국민의 힘 이대로 괜찮을까?
네, 국민의힘은 이제 주파수를 좀 바꿔야 됩니다. 너무 하이 클래스가 아닌 일반 사람들, 일반 국민들과 함께 주파수가 맞는 라디오로 채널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국민의힘의 현재 비대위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. 그 비대위를 누가 이해할 수 있는지 한 번 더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. 그리고 혁신위원장으로 임명되신 안철수 위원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국민의힘이 국민과 함께 동화될 수 있고 국민과 함께 같은 채널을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
자기 배지가 비상인데 자기 배지 놔두고 지금 그 배지도 비상인데 명태균 때문에 비상대책위원회에 있는 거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요. 그리고 그 내일 모레 그 선거법으로 그 판결 나는 양반이 그 비상대책위원회에 있는 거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요. 그래서 좀 안철수 의원님 믿을 거는 지금 철수 형밖에 없는 것 같아.
그거밖에 없어요.
네, 철수 형 믿습니다.
철수하면 안 돼.
<laughs> 철수 형 이번에 철수하시면 안 돼요. 믿을게요, 철수 형.